사랑. 이 놀라운 감정은 우리 주위의 다양한 형태로 존재합니다. 친구, 가족, 연인, 이런 소중한 사람들을 향한 사랑은 우리의 삶을 따뜻하게 채워주죠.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영화로 영어를 공부한다 코어 무비의 협조로 보내드리는 명작 러브 액추얼리입니다. 때는 크리스마스 5주 전, 영국. 수많은 사람들이 들뜬 마음을 품은 채 다가오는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약 문제로 은퇴했던 원로 가수 빌은 오랜 인연인 뚱보 매니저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컴백 앨범을 발매하는데요. I'm afraid you did it again, Bill. Start again. I feel it in my, in my fingers I feel it in my toes 온 주위에 사랑이 있다는 빌의 노랫말처럼 세상엔 다양한 사람들이 사랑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그 많은 이들 중에서 저는 새 커플의 사랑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사랑의 주인공은 이번에 새로 취임한 영국 수상 데이비드입니다. 데이비드는 사람들의 열렬한 응원을 받으며 처음으로 수상 관저에 들어가는데요. 기다리던 직원들과 인사를 하던 그의 눈에 한 여성의 모습이 강렬하게 들어오죠. He's I mean, <laughs> fine. It's fine. You could have said fuck and 아직까지 독신이던 데이비드는 자신의 취향 저격인 나탈리를 보고 첫눈에 <laughs> 반해버렸으며, oh, no. That is so inconvenient. 나탈리 역시 새로 온 수상에게 묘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수상 관저에서 조금씩 낯간지러운 썸을 타기 시작합니다. 공과 사를 구분 해야 한다는 걸 알고 있 지만 계속 해서, 나탈 리가 신경 쓰이 는 데이비드 그러 던 어느 날이둘사 이를 한순간 에 바꿔 버리 는 사건 이 일어나 는데, 요 외교 차원 에서, 영 국을 방 문한 미국 대통령 이 국정 논의 를 위해, 데이비드의 관절을 찾아옵니다. 워낙 강경한 입장을 취해 데이비드를 피곤하게 만들던 그는 논의가 거의 끝나던 시점, 파렴치한 행동을 저지르고 맙니다. 스이스나리 이렇게 나탈리를 희롱한 미국 대통령은 뻔뻔하게도 다음 날 기자 회견장에선 양국의 우호가 증진되었다고 말하는데요. 그의 행동에 잔뜩 열받은 데이비드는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말들을 쏟아냅니다. r a great one too. And since Bull is n y r e s p o n o strength, no o n w d I will be p r e 데이비드의 이 연설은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이끌어냈고 온나라에선 그를 칭찬하는 말들이 가득했습니다. 지지도가 올라가서 신이 난 것도 잠시, 그는 나탈리 때문에 공과 사를 구분 못하게 되는 자신을 반성하기 시작하는데요. 결국 데이비드는 그녀를 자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부서로 발령을 보내려 합니다. 이렇 듯 데이비드 와 나탈 리의 사랑이 씁쓸한 어른들의 사랑이 었다면, 두 번째 사랑은 보면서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풋풋한 아이들의 사랑입니다. 오늘도 터프한 모습을 한 멋진 남자, 리암 리슨 아저씨, 아니 다니엘. 그는 얼마 전 사랑하는 아내와 사별한 후 그녀가 남긴 아들과 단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다니엘과 아들 샘은 피가 이어지지 않은 부자였으며 지금껏 제대로 된 대화 한번 한 적이 없는 약간 서먹서먹한 사이였는데요. 자신이 새아빠라서 거리를 두는 건가 걱정을 하는 한편 애가 방에만 틀어박혀 있는 것이 불안해진 다니엘은 큰맘 먹고 샘과 단둘이 얘기를 해보기로 합니다. So, what's the problem, Sam? 왜 변덕이? 그게 많이 글쎄요. Young? <laughs> no. No. Oh. Oh, okay. We can... 아들의 귀여운 고민을 듣고 한껏 마음이 풀어진 다니엘은 전력으로 이 첫사랑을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쌤의 상황은 그다지 긍정적이지만 않았는데요. 그가 마음 깊이 사랑하고 있는 소년은 이 소년의 존재를 제대로 알지도 의문이었으며 한술 더 떠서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미국으로 떠나가 버릴 상황이었습니다. Hey Sam, can't sleep. j o a n a s going back to America, and she's going back to America. That's the end of my life as I know it. That is bad news. Well, we need Kate. We need Leo, and we need them now. Come on. Keep your eyes closed. <laughs> you trust me? I trust you. <laughs> <laughs> I a big bully. Well, you know, Sammy. I'm sure she's unique and extraordinary, but general wisdom is that in the end, there isn't just one person for each of us. There was for Kate and Leah. There was for you. And there is for me. She's the one. Fair enough. 시간 제한이 걸려버린 촉박한 첫사랑이지만 이 귀여운 소녀는 마침내 색다른 방법을 찾아내죠. I have a plan! Thank the Lord! Tell me! Girls love musicians, don't they? Uh -huh. There's this big concert at the end of term and I thought maybe if I was in the band and played absolutely superbly there's a chance that she might actually fall in love with me. Yes, sir. A tiny insignificant detail. 이날 이후로 드럼을 익히기 위한 샘의 맹연습이 시작되고 다니엘에겐 귀를 틀어막고 싶어지는 지옥의 나날들이 펼쳐집니다. 이 착한 새 아빠는 아들에게 참아 시끄럽다는 얘기는 못하고. 그 드럼 소리를 다 참고 견뎌주죠. Look at the s i g 이렇게 샘과 다니엘이 첫사랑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이 다른 곳에선 이들과는 다른 세 번째 사랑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것 같은 청년 마크는 신랑의 절친으로 결혼식장에 참석해 있었습니다. 이렇듯 유쾌한 우정을 뽐내는 두 사람이지만 마크의 마음 한켠엔 좀 다른 문제가 있었는데요. 친구랑 결혼한 여성, 줄리엣은 마크가 보내준 기념 영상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왠지 자꾸 자신을 피하려는 마크를 무시하고 그의 집에 직접 쳐들어오기까지 하죠. 그리고 그곳에서 줄리엣은 마크가 왜 지금껏 친구의 와이프인 자신을 피해 다녔는지 알게 됩니다. <laughs> It's a self-preservation thing, you see. 마크는 계속 친구의 아내를 짝사랑하고 있었고, 그게 이루어져선 안 된다는 생각에 그 마음을 깊이 깊이 묻어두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사람들의 사랑을 담고, 시간은 흘러, 마침내 경이로운 크리스마스가 찾아오는데요. 나탈리를 관저에서 내보냈지만, Jack yeah I need a car right now thank you hello does Natalie live here No. fine thank you sorry to disturb yeah aren't you the prime minister uh yes in fact I am oh part of the service now trying to get round everyone by New Year's Eve oh. 생애 단한 번뿐인 첫사랑 그 뜨거운 감정에 정면으로 부딪히기 위해 크리스마스 공연장으로 향하는 샘과 다니엘 그리고 이루어져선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친구의 아내 앞에서는 마크까지 다양한 사랑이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밤 과연 이들은 걷잡을 수 없는 놀라운 감정 앞에서 마지막까지 용기를 낼수 있을까요? 이 영화 러브 액츄얼리는 사랑이라는 감정의 형태를 정말 아름답게 묘사한 명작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새 커플의 얘기만 보여드렸지만 실제 영화 안에선 훨씬 더 많은 이들의 사랑 에피소드가 다뤄지고 있죠. 저는 아주 예전에 이 영화를 접하고 나서 한동안 잊고 지냈었는데요. 이 아름다운 작품을 다시 접하게 된건 우연히도 영어 공부를 하면서부터였습니다. 대학교 졸업을 코앞에 두고 영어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시작했는데 일반적인 강의들로는 영 성에 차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영화로 영어를 공부하는 어느 사이트였습니다. 이 사이트는 제가 익히 알고 있는 영화 속 대사들을 통해 영어를 가르쳐주고 있었는데요. 기존의 저는 처음 영화를 접한 시기부터 한국말로 번역하면서 생기는 오역과 문장 그대로 직역한 부분들을 보며 해석의 아쉬움을 느꼈습니다. We're in the end game now. 특히나 명장영화에서 영어 그대로의 명대사들이 한국어로는 잘 표현이 안 된다는 느낌을 받곤 했었죠. 재밌게도 러브 액츄얼리로 영어 공부를 시작한 이후론 영화에서 배운 단어나 표현들이 다른 외국 영상에서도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회화를 중심으로 영화로 영어를 공부하니까 저한테 직접 와닿는 표현을 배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외국인을 만나면 써먹어보기도 하고요. 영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생기는 이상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느껴보시라고 제가 대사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그 대사는 이렇습니다. No, really. I'm just so I'm just so 이 문장을 그대로 해석하자면 몸이 썩는 느낌이다라는 말인데요. 실상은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일하러 간다니까 아쉬워서 애교를 부리는 수준인데 말이죠. 대사를 단순히 직역하다 보니 잔인하게 썩어가는 사람이 되어버린네요. 이 부분에 대해선 제가 요즘에 공부하고 있는 곳에서 알려주는 영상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마지막에. I'm just feeling so rotten. 이게 rotten은 썩은인데 나는 완전 썩은 느낌이야? 이게 무슨 뜻이죠? <laughs> 그 문맥에 따라, it depends on the context, right? It depends. So, 어떤 때, I'm feeling rotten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라이트 right? 기분 너무 안 좋아요 말 그대로 번역하면 썩은 기분 근데 어떤 일 정말 후회하고 있을 때 I feel so rotten about it 어, 지난번에 제가 하면 안 되는 말 해버렸어요 I, 너무 후회하고 있어 I so I feel so rotten about how things went last time 이렇게도 쓰고 진짜 몸 상태 안 좋을 때 I feel rotten I don't think I can go to work today 어, 이렇게도 씁니다 예 그리고 rotten이 그래서 좀 편한 영어로는 그냥 awful, 음. awful, awful로 쓰셔도 됩니다. 어 지금 이 rotten이라는 단어는 좀 영국 사람들이 더잘 쓰는 영어 같아요, 그렇죠? 특히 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음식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음. 어, those eggs are rotten 이렇게 음. 써요. 음. 근데 어떤 감정이나 몸 상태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미국에서 훨씬 많이 쓰는 것은 음. I feel terrible, I feel awful, I feel 음. bad 훨씬 예. 많이 씁니다. 예. 옛날에 그그 그 이름 아마 이런 문화에서 비롯된 것 같아요. 옛날 사람들이 그 연극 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은 썩은 음. 토매도 던졌잖아요. 음. <웃음> 그래서 <웃음> Shakespeare 런던에 가면 어. 그 글로우 피터 있잖아요. 아. 그 문화에 대해서 설명 나와요. 음. 음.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배우나면은 사람들이 토마토 이렇게 던졌어요. 그럼 그걸 던질라고 <laughs> 썩은 토마토를 일부러 들고 가는 거야? 네. 재밌잖아요그 <laughs> 재미로 이렇게 했나 봐요. 어, 그런 식이군요. 요즘 러브 액츄얼리로 학습을 하면서 느낀 점은 영화로 영어를 공부해야 학습한 내용들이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한번 가슴을 울리는 영화 명대사 명장면을 보고 나면 평생 잊어버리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이 영화로 영어 공부하는 사이트에서 재미있는 사랑 이야기 러브 액츄얼리로 단어, 문법, 발음, 연음, 표현과 뉘앙스까지 다섯 명의 전문 강사분들과 함께 회화의 모든 요소들을 빠짐없이 배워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무자막으로 영화를 볼수 있는 그날까지 계속 영어 공부를 쭉해 나갈 예정입니다. 재미있는 명작인 러브 액츄얼리와 함께하니 꾸준히 영어 공부를 할수 있을 것 같아 든든합니다. 사랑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들을 담은 명작 《러브 액츄얼리》 이 영화와 함께 언어 다운 언어를 배워보세요. 저처럼 영화를 무자막으로 보는 걸 목표로 하고 계신 분들에게 이 《러브 액츄얼리》 패키지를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믿을 뻔이었습니다. Right. so not quite as secret as we'd hoped what do we do now smile <laughs>